나 이래봐도 어디 가서 박보검 소리 들어? 어류계의 박보검. 물고기 중에 내가 제일 잘생겼어. 저는 별명 10개도 넘거든요. 메기, 우럭.
민면어, 문어, 거북이, 두꺼비, 아귀, 물컴버.
그래서 여기 섭외된 거야.
저기 죄송한데 선배님 앞이 안 보여요 이제. 이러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이거 쓰고 있으니까 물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원래 맨날 물속에 있었잖아요. 촬영할 때만 잠깐 육지로 나오는 거잖아요.
은지야! 나 여기 있어!
아! 물에서 나온 거예요?
물이 아니라니까, 우리 집이라니까. 이거.
아, 그럼 여기가 선배님 집 대문인 거네요?
엄마 좀 나오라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안 돼. <laughs> 네네.
여수 삼합이 스타일이 또 있어요?
홍어인 줄 알고 왔다가.
홍어는 안 들어가요?
네, 홍어는 없어요. 홍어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홍어 못 먹어가지고.
못 먹어요. 생긴 건 홍어같이 생겨도.
아니, 생긴 건 홍어같이 생긴 거는 그거 잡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야지 그 가운데 입 있잖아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 네, 죄송한데 그 얘기도 안 하고 남의 초상권 써도 됩니까?
응? 여기다가 우리 선배님 사진을 쓰시면 어떡해요.
이걸 이야기하시고 쓰셨어야죠, 제 초상권은.
응.
저는 여기에 비유하고 보지 않는데 정말.
나를 생선으로 안 보는 곳은 처음이었어. <laughs> 예.
처음이야.
아, 예. 아, 얘가요. 얘가 자꾸 생선이.
메기는 진짜 이거 선배님인데.
그러니까 물메기국 가격 더 올리세요. 제 몸값 올라가게.
실제로 메기도 보고 망둥어도 보고 뭐 붕어도 보고 다 봤지만 이상준의 닮은 꼴은?
응. 잉어.
그러니까 어류인 건 확실한 거잖아요.
아니, 이거 다 대놓고 또 어렵가라고는 말은 못하겠고.
방금 대놓고 하셨어요.
우리 살 때는 잉어가 좋은 거예요.
어쨌든 물고기인데 뭐가 좋아요?
부의 상징이잖아요.
붕어, 그래.
부의.
그럼 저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좋아요 하면 좋지 지금.
메기가 좋아요, 잉어가 좋아요?
어.
잉어가 조금 더 이쁘게 생기고, 예.
그죠?
그러니까.
망둥어가 좋아요, 잉어가 좋아요?
그 망둥어는 조금 아니니까 잉어가 낫죠.
그죠?
예.
쪽이 좋아요, 잉어가 좋아요?
근데 왜 다 물고기만 비교를 합니까? 뭐 사람도 있고 이러는데. 아, 내 삼식이 들어봤지? 내 별명이 삼식이도 있었는데.
우와. 선배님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이게 더, 죄송합니다. 이게.
사과. 아, 정식으로 사과.
사장님 여기 삼식이가 튀어나왔어요.
나야. 말하는 삼식이 봤어?
아 깜짝. 아 선배님이셨구나.
나야, 나. 그렇게 닮았어?
네.
사진 찍어서 내 여권 사진으로 쓸까? 사장님 근데 마스크 내리니까 삼식이 닮았네.
보면 저기 좋은 고기들이 많은데 왜 하필이면 삼식이에요?
저는 왜 삼식이에요?
똑같이 생겼으니까.
똑같이 생겼어요. 삼식이는 왜 삼식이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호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볼 때 못생겨서 그러겠지.
근데 저한테는 왜 삼식이라고 했어요?
못생겼으니까 되게 하얗다, 살 자체가.
원래 못생긴 애들이 속살이 하얘.
맞아.
나 까매.
아.
이것도 아세요? 혹시 서해 삼식이하고 동해 삼식이 중에 누가 더 못생겼습니까? 더 못생겼습니까?
그건 이제 보는 시각마다 틀리겠죠.
아, 보는 시각마다? 아, 동해 삼식이랑 이 서울 삼식이랑 누가 더 못생겼습니까?
아니, 이 고기가 더 못생겼다고.
아니야, 됐어요. 아, 오늘 삼식이한테 졌네. 얼굴 보여요, 삼식이? 왜 나를 포커싱해? 자, 삼식이 잡으세요. 어? 삼식이, 여기가 입, 이 눈. 날 잡아.